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몸의 건강을 지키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콩팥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 콩팥이 우리 몸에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심장이나 간처럼 잘 알려진 장기에는 신경을 쓰면서 콩팥의 역할은 간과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콩팥이 보내는 작은 신호를 놓치면 건강이 급격히 나빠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콩팥이 보내는 경고 신호, 그리고 이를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이 영상이 여러분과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우리 몸에는 쉴 틈 없이 일하는 장기들이 많지만 그 중에서도 콩팥은 몸의 청소부라고 불립니다. 콩팥은 하루에도 수십 리터의 혈액을 걸러내며 노폐물과 독소를 몸 밖으로 배출합니다. 특히 요산이나 질소 같은 독성 물질이 쌓이지 않도록 콩팥이 지속적으로 처리하지 않으면 이 독소는 혈액을 타고 심장, 뇌를 포함한 모든 장기로 퍼지게 됩니다. 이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피로감, 무기력, 그리고 장기 손상으로 이어지며 우리의 삶은 점점 고달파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콩팥이 망가지면 가장 큰 문제는 단순히 투석을 받아야 한다는 점이 아니라 일상 자체가 제약으로 가득 찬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투석을 받는 분들은 일주일에 세 번씩 병원에 방문해 독소를 제거해야 하므로 장기적인 여행이나 활동이 거의 불가능해집니다. 맛있는 음식을 자유롭게 먹지도 못하고 매 끼니마다 어떤 음식을 먹어야 할지 고민하게 되죠. 콩팥 건강이 우리 삶에 얼마나 중요한지 이제 조금 실감이 나시나요? 하지만 콩팥의 건강이 나빠져도 초기에는 별다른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콩팥의 작은 경고 신호를 놓치기 쉽습니다. 지금부터 콩팥이 보내는 다섯 가지 신호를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소변의 변화입니다. 소변에 거품이 많아지거나 색이 짙어지고 피가 섞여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거품이 단순히 생겼다 사라지는 게 아니라 오랫동안 지속된다면 단백뇨일 가능성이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단백뇨는 콩팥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몸의 부종입니다. 아침에 눈이 붓거나 손과 발이 붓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몸에 있는 과도한 수분과 나트륨이 배출되지 않아 생기는 현상입니다. 세 번째는 극심한 피로와 무기력함입니다. 독소가 쌓이면 우리의 몸은 쉽게 피로해지고 심장과 뇌에 과부하가 걸려 집중력이 떨어지거나 두통이 생기기도 합니다. 네 번째는 피부의 문제입니다. 콩팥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면 독소가 피부에 쌓여 심한 가려움증과 건조함을 유발합니다. 만약 이유 없이 피부가 가렵고 건조하다면 콩팥 건강을 의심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감염에 대한 취약성입니다. 콩팥 기능이 저하되면 면역력이 떨어져 감염에 쉽게 걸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소변 감염이나 잦은 열감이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좋은 소식은 콩팥 건강은 충분히 관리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지금부터 콩팥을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 실천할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싱겁게 먹는 습관을 들이세요. 나트륨은 혈압을 높이고 콩팥에 과도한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국물 요리나 찌개처럼 나트륨 함량이 높은 음식을 피하고 조미료 사용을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가공식품을 멀리하세요. 햄, 소시지, 인스턴트 음식에는 나트륨과 인 같은 성분이 과도하게 들어있어 콩팥 건강에 치명적입니다. 신선한 재료로 직접 요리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하세요. 물은 콩팥이 독소를 배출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그러나 이미 만성 콩팥병이 있는 경우 수분 섭취량을 조절해야 하므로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넷째, 체중을 적정하게 유지하세요.
비만은 콩팥에 부담을 줄 뿐만 아니라 고혈압, 당뇨와 같은 만성질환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적절한 체중을 유지하면 콩팥이 더 효율적으로 작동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소염 진통제 사용을 줄이세요. 소염 진통제는 콩팥 독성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통증 관리가 필요하다면 약물 사용을 최소화하고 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콩팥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식재료를 몇 가지 추천드릴게요. 첫째, 블루베리입니다. 안토시아닌 성분이 풍부하여 염증을 줄이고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둘째, 사과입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하며 껍질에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이 혈관과 콩팥 건강을 지켜줍니다. 셋째, 귤입니다. 비타민씨가 풍부하며 면역력 강화와 항산화 효과를 제공합니다. 하지만 만성 콩팥병이 있는 분들은 칼륨 함량에 유의해야 하므로 소량씩 섭취하고 껍질을 제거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과일은 생으로 먹는 것보다 데쳐서 먹으면 칼륨 함량을 줄일 수 있습니다. 콩팥은 우리 몸에서 절대 멈춰서는 안 되는 중요한 기관입니다. 콩팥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꾸준한 관심과 관리가 필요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신호와 예방법을 기억하시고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콩팥 건강을 지키세요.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첫째, 소변 변화를 주의 깊게 관찰하고, 둘째, 나트륨 섭취를 줄이며, 셋째, 콩팥에 좋은 식습관과 생활 습관을 실천하세요. 이 모든 것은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건강한 콩팥을 위해 노력하는 모든 분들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